냉동실 날씨에 시승에 나선 두 기자. 일은 안 하고 라면 끓여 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근데 따뜻한 물이 어디서 났을까? 오늘의 특별 게스트로 나온다는 주인공 차에 브이투엘 기능이 있었다. 오늘은 실제 owner 평가를 들어보자.
자, 안녕하십니까. 글모의 육 기자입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로 이브이 오너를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기차를 작년에 이브이식스로 입문한 글로벌 이코노믹 IT 부장 이상훈 기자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킬로미터.
이거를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추운 날씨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예. 처음에 요청했을 때는 이런 혹한이 아니었고 점점 추-, 촬영일이 다가오니까 시베리아가 됐습니다. <laughs> 예.
이브이식스를 일 년 동안 타보신 소감은 어떻습니까? 아, 지금 소감은 만족도 높다.
최고다. 만족도 높습니다. 예.
전기차가 이번에 처음인 걸로 알는데 전기차를 왜 사게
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되신 겁니까?
어, 저만의 휴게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입니다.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데 집에서 결혼하고 아이들이 이제 있다
예, 예.
오 변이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보니까 밤에 음악을 못 듣는 거예요. 차에서 음악을 들으려면 항상 시동을 켜야 되니까 그거 자체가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예.
근데 전기차는 시동 없이 그냥 오디오 그냥 들을 수 있고 시트 뒤로 젖히고 편하게 그냥 쉴 수 있는 나만의 뮤직 룸, 그 컨셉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서요.
아, 음, 음, 예, 예. 처음에 살 때, 어, 뭐 디자인이나 그런 게 마음에 들어서 사신 건가요?
아니요. 전기차 자체가 엔진이 없어서 이브이식스도 보시면은 앞이 되게 좀 짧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기존 차 대비 짜리몽땅한 언밸런스한 느낌이 컸어요.
네.
지금이라면 이브이나인 얼마 전에 세일했잖아요.
이브이나인. 네, 네. 맞아요.
그거를 좀 무리해서 샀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기아 이거 <laughs> 이렇게 할인하면 안 됩니다.
지금 거주하시는 곳이랑 환경이 좋은가요?
예, 예. 저희 아파트 단지에도 주차하는 곳에 충전기를 여러 개 달아놨고요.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최근에 또 몇 대를 새로 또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충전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매일 충전하진 않으니까 뭐 크게 저는 불편하지 않아요.
아,
만 오천 원 정도면 이십 퍼센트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충전이 되는 것 같고, 여름에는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그냥 탄다 생각하면 그냥 만족합니다.
네.
충전 환경이 된다는 전제하에서는 전기차는 되게 좋은 선택일 수 있고요. 그리고 요새는 또 최신 쇼핑몰 같은 데 주차장 가면은 친환경차 전용 주차구역이 있는 것도 되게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주행감은 어떻습니까?
안 좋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주행감과, 어, 뒤에 탑승한 사람의 지-, 주행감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다른 차 상호를 얘기해도 되나요?
그렇죠, 맞죠.
뭐, 예, 전에 이 차를 타기 전에 벤츠 전기차랑 이제 뭐 볼보 전기차도 이제 시승을 했었어요.
괜찮습니다. 음,
근데 이제 영업사원분들이 얘기를 해주죠. 전기차라서 진동도 없고 되게 승차감 좋다.
네.
근데 제가 느낀 느낌은 이 차도 벤츠도 그리고 제가 전에 탔던 그 아우디 콰트로 전기차나 승차감이 다 똑같아요.
네. 어,
무진동으로 밟으면 가고 브레이크 밟으면 서고, 거기에서 오는 승차감의 차이가 되게 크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무래도 또 이제 회생제동이 들어가다 보니까 울컥거림이, 저는 제가 어디서 멈춘다라는 걸 알고 어디서 속도가 감속된다라는 걸 아니까 괜찮은데, 뒷사람은 그런 것 때문에 어지러움이나 구토, 멀미가 아무래도 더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어,
요새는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걸 보니까 뭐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니까요.
적응, <laughs> 적응했다.
<laughs> 예.
네. 차 크기는 어떤가요? 공간감. 공간감은 충분히 만족하고 계신가요?
이게 사람들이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렇게 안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차 가까이 오면은 어, 생각보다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너비가 조금 커서 주차 공간은 좀 꽉 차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차를 최대한 벽면에 붙여서 주차를 하는데 크기는 좀 넓은 편입니다.
음.
실내 공간은 만족스럽고요. 일 열에서는 뭐 전혀 불편한 게 없어요. 근데 이 열에 있는 사람들은 좀 시트 포지션도 낮고 좀 불편할 수 있겠다.
실제 주행거리가 어때요?
겨울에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완충하면 사백 킬로미터 좀 넘게 갈 수 있다고 나오고요.
음,
여름철이나 가을에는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갈 수 있다고 나오는데, 이게 온도에 따라서 아무래도 주행거리 편차가 큽니다.
음,
근데 아마 한 이월부터 한 십일월까지 뭐 영상 온도에서나 그럴 때는 부산까지 한 번에 서울에서 갈 수 있습니다.
음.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휴게소에서 <laughs> 싸울 뻔하신 적이 있다고.
아니, 제, 저는 평화주의자고 저는 싸우지 않아요.
<laughs> 네.
근데 다른 사람들이 격하게 싸우는 걸 보고 아, 저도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근데 왜 싸웠나요, 근데?
근데 휴게소에 있는데 충전 다 꽉 차 있는데 이제 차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저도 그냥 아이씨, 사람들이 다 줄 서 있으니까 저도 줄 섰죠.
줄 서서. 네.
옆에 이제 나란히 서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한 차가 들어오더니 충전기 옆에 보고 어?
안전운행하세요.
예약이 안 돼 있네? 그러더니 본인이 그냥 예약을 해버린 거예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 휴대번호, 전화번호를 넣으면은 충전 예약이 되고, 충전이 다 끝나면은 그 문자가 전송이 돼서 오 분 내에 뭐 충전하러 그 사람만 갈 수 있다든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어, 내 차례가 됐는데 뭐야?
어,
뭐 그렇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이 새로 오고 갑자기 툭 튀어나온 사람이 이거 내가 예약했으니까 제가 먼저 줘 그러는데, 기다리신 분이 삼십 분 동안 막 떨면서 기다렸다가 이제 내 차례 됐는데 새치기 하는 기분이니까 화가 나잖아요.
아저씨가.
예, 근데 법적으로는 할 말이 없죠.
네.
왜냐면 예약을 하라고 있으니까.
아, 그 기능이 있으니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줄 서 있으니까 괜히 또 싸움 날까봐 마침 그냥 기다렸거든요. 저 대신 그 아저씨가 싸워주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먼저 온 사람이 있는데!
아니 전기차 이렇게 타는 거예요. 왜 예약하라고 있잖아요. 빨리 돼! 하면서 막 진짜 핏발 세우면서 싸우는데 아, 무서웠어요. 그거 말고도 문제가 예약 번호를 입력을 했는데 또 오류가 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또 카드 결제 인증 오류가 또 뜨는 경우가 있어요. 망가져 있는 곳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전할 때 항상 긴장하게 되는 게, 내가 이거 수천만 원짜리 차를 사서 이렇게 충전하면서 스트레스를 겪어야 돼? 그게 아마 전기차를 꺼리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점으로 꼽으신 게 가격 생각하면은 흠잡을 것 없는 각종 편의 기능.
아무래도 이제 외국 전기차보다 저렴한 건 사실이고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훨씬 더 크고 내비게이션도 시원시원하고 좀 전체적으로 지원하는 그 옵션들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앞, 앞서서 이제 오디오 때문에 선택을 했다 그랬는데 메리디안 오디오 옵션을 선택을 하니까 음질이 아주 뭐 최고급은 아니다 해도 상당히 들을만 합니다.
네.
그래서 스트리밍으로 음악 듣고 여기서 누워서 영화도 보고, 편의 기능 같은 거는 뭐 빠지는 기능은 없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장점으로 꼽으신 게 의외로 유용한 브이투엘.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죠. 뭐 많이 쓰진 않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캠핑장을 가거나 제가 이제 산에 휴양림을 많이 가는데, 예를 들면 이제 겨울에 이제 조명이 어두워서 바베큐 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라이트도 이제 밤새도록 켜놓을 수 있고, 전기차라서 그냥 시동 안 켜고 그럴 수도 있고, 이 브이투엘 외부에 연결해서 오디오 시스템 간단한 거 가져와서 그냥 틀어놓는다든지. 그리고 저도 딱 한 번 에어프라이어를 들고 가본 적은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짐이어서 그런데 전기포트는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주말에 가끔 바람 쐬러 나가면서 컵라면도 먹고 뭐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가족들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장점으로 꼽으신 게 듀얼 모터는 아니지만 충분한 가속력.
이거는 그냥 밟으면 그래도 비교 잘 나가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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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예. 일상생활에서 운전하는 데는 백 킬로미터 이상 뭐 크게 낼 일이 고속도로 말고는 없잖아요. 저는 뭐 안전운전은 당연히 준수하지만, 그러니까 필요할 때 이제 장애물을 피한다든지 차선이 좁혀져서 빨리 이제 쳐, 들어가야 될 때, 그럴 때 되게 유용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단점을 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네.
단점으로 꼽으신 게 이제 차량 내 디스플레이에 묘사되는 이미지는 아이오닉 파이브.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아이오닉 파이브 아닙니까?
그쵸. 해치백이니까.
예.
네.
이렇게 나오고 EV6 차 타고 다니면 이거 기분 나쁘겠어요? 안 나쁘겠어요?
자,
누가 봐도 이브이식스인 모양으로 바꿔줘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지들이 날려먹는 거 아니에요?
모양으로. 아, 아. 예. 예.
브랜드 가치를. <laughs>
다음으로 꼽으신 게 겨울만 되면 노심초사하게 되는 마음.
모든 전기차의 공통점인데 히터를 키면 키고 끄는 거에 따라서 백 킬로미터가 차이가 납니다.
히터, 아,
뒤에 담요를 갖고 다닙니다. 주행거리가 좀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여름 뭐 가을하고 차이가 너무 커요. 단점을 굳이 하나 더 꼽는다면 이 디스플레이가 다 이게 그 물리적인 버튼이 아니고 터치식이어서 항상 이제 시선을 여기로 둬야지 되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잘못 오터치가 좀 많았고 지금은 제가 좀 많이 주의하면서 터치를 하니까 좀 그런 게 없는데, 버튼이 되게 간결해져서 좋은 점도 있지만 저는 생명하고 직결되는 차의 버튼들은 그래도 직관적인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좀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다른 차도 많이 타보신 것 같긴 한데 또 제가 준비를 하나 해왔습니다. 다른 차도 한번 타보시라고 그 차로 한번 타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전기차요?
전기차입니다.
어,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육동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추울 때는 국밥이죠.